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홍렬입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우잼초입니다.
조금 있다가 자몽이가 여기에 올 겁니다.
네. 네.
아, 근데 하나 생각난 게 있어요. 아, 제가 평소에도 자몽이를 되게 좋아해요.
뭐지요? 음? 어허?
근데 오늘은 뭐 할 거냐? 만나서 대화를 하다가 제가 이제 화장실을 갔을 때 우리 모가 형께서 예, 예, 좀 진지하게, 진지하게.
음? 용이가 자몽이를 좋아한다. 아, 이렇게 나는 얘기를 하면 되는 거야? 어, 어.
예.
얼굴을 이쪽으로 얘기를 해줘.
한번 닦았다고 분명히 얘기했다.
아, 어, 어.
자몽이 오기 전에 한 번 더 닦을게.
아, 알았어, 알았어.
미안해. 어, 그 예의 지켜야 되니까.
예의를 좀 지켜줘.
아, 야, 왜 자꾸 그쪽 얘기를. 제가 이제 등장을 했을 때, 이때 자몽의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너무 재밌겠다, 이거.
예, 근데 진짜로 잘 깔아주셔야 돼요.
어. 아, 이거는 최선을 다해볼게요.
너무, 예,
I believe. 네, 저희 지연이는요, 어, 어, 우리 용이는요,
음, 우리 용이는. 근데 나는 이거야.
뭐?
만약에 자몽이가 그걸 듣고 나한테 사귀자고 하면 어떡해.
어.
나한테 사귀자고 하면 어떡해. 아니, 아니 내가 이게, 그러니까 난 그게 걱정되는 거야. 만약에 진짜 성공이 된다?
어. 네?
바로 소고기 예, 대접해드릴게요, 진짜.
네. 네. 이거는 소고기는 안 될 것 같은데.
자, 함께 보시죠.
가시죠!
초이스.
초이스!
진짜 잘해줘야 돼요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,
어우.
아!
왔어?
자몽, 자몽이에!
어. 야.
보면 볼수록 너무 이쁘다.
여기 앉아, 잠깐만.
나 가방
아니, 별로 안, 아, 내가 할게.
어.
아니, 자몽이 뭐 먹을래?
어.
나 나랑드.
나란드?
나도 사이다. 아우!
어?
내 걸 왜 버려, 개 상놈 새끼야.
자몽, 자몽이!
자몽자몽이.
어, 내가
내 거, 우리 오랜만에 봤나?
응.
너무 오랜만에 봤지. 가끔가다 이렇게 보지만, 맨날 아쉽게 헤어졌잖아요, 좀.
어. 그렇지.
그러니까 좀 술 한잔도 하고 좀, 야, 진짜로 한번 시간 내서 먹자.
나 술 좋아해.
그러니까, 진짜로.
아, 나는 오빠 요즘 너무 팬이야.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.
아이, 뭔 소리야. 너무 이쁘다.
아, 고마워.
펌한 거야?
오늘 좀 말았어. 아, 이런 걸 또 세심하게 챙겨주네.
야.
야.
음, 자몽 왜냐면 내가 그때도 얘기했듯이 좋아하잖아, 좀.
아니, 자몽이 네 얘기를 왜 자꾸.
나도 오빠 좋아해.
아, 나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게, 나 진짜.
야, 똥이야, 뭐야?
나 왜냐면 아까 좀 많이 먹었어. 실례.
너 이런 얘기하면 자몽이가 싫어해.
네.
똥 싸러 가는 거 그냥 몰래 가.
똥 안 싸?
아이, 뭐 이런 것도.
똥 안 싸?
똥 싸는데 왜 굳이 똥 얘기.
실례? 내가 실례라고 얘기해.
초이스!
어, 그러니까 얘기하고 있어. 갔다 올게.
어.
아, 너무 성용 오빠 너무 웃긴 것 같아.
그러니까.
나 진짜 너무 보고 싶었는데 오늘 딱 마침.
근데 성룡이가 나는 오늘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고 너 얘기를 나한테 너무 많이 해.
응. 아니, 워낙 좋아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?
근데 그냥 좋아하는 느낌이 아니야.
뭔 소리야. 오빠는? 오빠도 나 좋아하잖아.
난 다 좋아해. 이 얘기를 나한테 해야 될 것 같은 거야.
뭐 뒷담이야. 둘이 친하지 않아?
내가 왜 뒷담일까? 뒷담이 아니야. 그냥 성룡이가 너를 진심으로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나는 통화를 하면 너 얘기를 꼭 해.
아, 요즘 내 안부 묻는 사람들 많아. 아, 요즘 내 안부 묻는 사람들 많아.
그런 안부 느낌이 아니라니까.
전혀 그냥 동생으로서 좋아하는 것 같은데?
너네 집 내가 갈 때 왜 자기는 안 데리고 가냐 그러고 자몽이랑 밥 먹을 때 자꾸 불러달라 그러고 술자리를 좀 이렇게 잡아달라는데 내가 술을 안 먹는데 무슨 술자리를 잡냐. 너가 좋아하는 거는
성용의 캐릭터 이런 팬심인 것도 조금 있어.
유아가 또 너무 예뻐.
너무 재밌으니까.
재밌잖아.
근데.
근데 성용이가 너를 좋아하는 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니까.
뭐, 이성으로서 좋아한다고?
아니 나는 좀 그렇게 받았어 느낌.
아, 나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 많다니까. 오빠도 나 그렇잖아. 오빠도 나 그렇잖아.
나 이거 진짜
나를 좋아한다고 했어? 여자로서?
아 직접적으로 얘기는 안 했는데 너 얘기를 계속하는 거는 내가 너 만난다고 하니까 온대잖아.
응.
그래서 온 거야.
진짜?
어. 일단 이은 진지하다고.
진지한 거라는 거지?
어.
음, 조금 부담스러운데? 조금 부담스러운데? 이렇게 다가온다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, 나는.
음. 아니 근데 이 몰라 나도 성용이가 뭐 아 괜찮아.
뭐야.
어.
아니,
야 지금 뭐
향수까지 다 뿌리고 왔어요.
뭔가
아 그래?
어.
향수 냄새랑 뭔가가 섞인 냄새야.
뭐 썩혔지?
여기 엉덩이하고 향수랑 섞였습니다.
야
음,
예.
아.
음.
그러면은 나 저기 아직 이거 할 거 좀 있어갖고 우리 정리만 좀 하고 올라올 테니까 일단 둘이 대화를 나누고 있어.
어, 왜 갑자기 어디가?
어?
다 올 때까지 기다려.
아니 난 정리만 해야 내가 또 밥을 먹고 나도 일을 하지. 그러니까.
언제 와? 빨리 와.
어 갔다 올게.
3분?
응?
왜 이렇게 집착을 해?
어 금방 갔다 올게. 아무튼 얘기하고 있어.
뭐 나랑 있는 게 좀 어색해?
아니야, 아니야.
왜?
오빠, 좋지.
아, 진짜?
어.
개인적으로 나, 아니, 진짜로 어떻게 생각해?
오빠 너무 재밌지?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팬, 팬, 팬인데,
팬이라니까? 어.
이렇게 있으니까 좋다. 좋다. 아, 난 진짜 평소에 좀 물어보고 싶었던 게, 자몽, 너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긴 했거든.
음, 좋은 오빠 되게 착하고 잘 챙겨주는 오빠. 어.
진짜 좀 진지하게.
아, 그런 걸 물어봐.
아니, 진짜 좀, 왜냐면, 어, 아, 이거는 뭐, 좀 이따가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도 되는 거고.
짠, 짠하자, 짠. 아, 술, 뭐가 오빠도 같이 껴서 먹자.
아니, 이게, 그러니까, 둘이 나는 좀 대화를 아까 말했듯이 좀, 우리가 맨날 막 장난치고 막 이런 것만 얘기했지, 사실 좀 진지하게는 안 다가갔잖아.
아, 뭐, 우리 오빠.
어.
아, 재밌게 또 놀고.
갑자기 경계를 해.
아, 경계는 아니고, 그냥 이런, 그냥, 어?
어. 자, 머리 좋다.
아니, 뭐, 왜?
어, 써.
아, 근데 우리 이런 얘기 <laughs> 원래 안 했잖아. 괜히 불편해지지 말자.
고백하고 싶어서, 고백하고 싶어서.
고백하고 싶어서.
뭐를 고백해? 안 해도 돼. 괜찮아.
영영 말 못할 것 같고 자신감도 잃을 것 같고
아,
차라리 말할 수 있을 때 이렇게 둘이 남았을 때 하는 게 용기 내서 너 온다길래 내가 이렇게 왔거든.
나 너무 갑작스러운데?
아, 그러니까 어떻게 말 안 하고 살아.
아, 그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너무 좋은 거야.
사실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라는 말도 있잖아.
네, 고맙네. 그래, 좋아해준다니까 너무 고마워. 고마운데. 근데 너무 갑작스러워서 나도 생각을 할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.
사실 고백할 거 있어서 사실 내가 좀 사놓은 거 있거든.
뭘 또 샀어.
널 생각해서
아, 뭐 이러면 더 불편해지잖아. 우리 사이 이러지 않잖아.
기다려봐.
어, 아, 왜, 왜, 왜?
아니 그래도 너한테 고백은 해야 될 것 같아서 잠시만.
아, 부담스럽다니까, 오빠. <laughs> 이게.
아니 사실은
이거 여기 있던 거잖아.
사실 너한테 너무 미안해서
미, 아니, 뭐, 미안할 게 뭐 있어. 용감하게 얘기하는 건 좋은 거야.
사실은 몰카야. 사실은 몰카야. 사실은 몰카야.
아, 그만, 그만해.
사실은 아니야 진짜 아니야 뭐 내가 거 아니 내가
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 내가 지금 막, 거절이 아니야. 지금 거절이 아니고, 조금 생각을 해본다는 거야.
아니 진짜
너무 갑자기 민망해서 그럴 필요 없어.
아니 그게 아니라
모과형이랑 얘기를 하고 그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잖아. 그 내가.
이게 거짓말이야 다. 그러니까 너한테 거짓말 친 거야 이거 몰카야.
아, 내가 너무 민망하게 한 건가, 오빠한테?
아니 아니 그 몰카라니까.
아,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해도 된다고.
아니 뭐 뭐가 그랬어?
대답을 바로 들어야 되는 게 아니잖아.
아니 뭔 소리야! 아니 장난친 거라고 장난이라고.
나 좋아한다며.
그러니까 장난이라고 안 좋아한다고.
지금 까인 거라서 이렇게 말 돌리는 거야? 나 까인 거, 오빠 나 깐 거 아니야, 진짜.
잠깐. 아니 왜?
깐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본다는 거지.
잠깐만 뭐가요? 뭐가요? 아니 내가 얘기를 했어.
어.
다 끝났어. 얘기 밝혔어.
어. 어.
밝혔는데 자꾸 자몽이가 아니라는 거야. 뭐 내가 거, 거절을 해서 오히려 자몽이 나 미안해 하더라고.
왜? 장난이야, 장난.
아까 오빠 없을 때 얘기했잖아.
그러니까 장난이더라고 자, 자몽아.
장난이야, 장난. 어.
컨텐츠 찍는 거였어?
어.
그래 몰카라고 얘기했잖아.
야, 야, 너네 둘 다 일로 와봐. 야, 둘 다 일로 와, 둘 다. 야!
아, 야 무릎 연골이 다 여기 안까지 나갔어.
장난이야, 장난. 어.
야, 이씨.
자몽아 진짜 너 만약에 있어 어쩌할 거야?
장난이라며 뭘 또 물어봐.
아니 내가 만약에 진짜 고백하면 너
싫어. 안 해, 안 해.
야! 그만! 그만해! 뭘, 이거 뭐야?
그만해. 이거, 아니, 이거를
선물을 선물을
어?
선물이라고 가져온 거야.
야! 사무, 너 사무실에 있는 거를.
아우, 진짜.
다음에 자몽아 다음에.
아, 뭐 하는 거야? 아, 뭐
장미 백성이로 내가 진짜 고백한대. 야, 넌 내가 진짜 고백한다, 너.
구독을 할 거예요. 좋아요 눌러줘요. 알람 설정까지요. 용이를 위하여 용이 지켜봐줘요. 용이 지켜봐줘요. 야요.